안녕하세요 여러분. 빈예서가 등장한 프로그램 시끄러운 언니들 3 최근 회차에서 상위 7명 안에 들지 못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탈락은 네티즌들 사이에 폭풍을 일으켰고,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갑작스러운 탈락 소식에 그녀의 팬들은 물론 수많은 시청자들이 분노하며 온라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사실 빈예서는 그간 놀라운 무대와 카리스마로 큰 인기를 끌어왔고, 이번 시즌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손꼽혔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무대 위에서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심사 방식이 갑자기 바뀌면서 점수 적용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팬들은 어떻게 이런 부당한 방식으로 그녀가 탈락할 수 있는가? 라며 항의하고 있으며, 상황이 이렇다면 앞으로 이 프로그램을 지켜볼 이유가 없다 는 반응을 보이며 보이콧 움직임까지 일어났습니다. 이번 사건을 더욱 논란으로 몰아간 것은 빈예서가 탈락 후 예정되어 있던 전국 투어 콘서트 참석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보호자는 딸의 탈락은 단순한 패배가 아닌 시스템적 문제로 인한 결과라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비록 탈락으로 큰 실망을 안겨주었지만 빈예서와 그녀의 팀은 팬들을 위해 특별한 음악 선물을 준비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결승전에 진출한 참가자들 중 일부는 예상치 못한 음원 점수 적용으로 불공정한 이점을 얻었다는 논란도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같은 점수 체계에 대해 과거 다른 시즌들에 비해 문자 투표 반영 비율이 턱없이 낮아 팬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점이 큰 문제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만들어낸 충격적인 이야기는 마치 드라마처럼 펼쳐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로트 시즌3의 참가자로 주목받던 그녀는 음악 차트에서 높은 성과를 기록하지 않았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빈예서가 최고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있으며, 그녀의 열정과 감동적인 무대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런 큰 사랑을 받는 와중에도 그녀가 콘서트 투어에 불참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에서 불꽃처럼 빛나던 빈예서가 준결승의 문턱에서 탈락하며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건 단순한 탈락이 아니다 라며 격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측이 음모를 꾸며 빈예서를 일부러 탈락시킨 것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나오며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빈예서의 갑작스러운 탈락을 두고 벌어지고 있는 논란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빈예서는 준결승전 무대에서 고난이도 안무와 노래를 완벽히 소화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그날 빈예서는 감기 몸살로 인해 컨디션이 매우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와 다름없이 최선을 다해 무대를 꾸몄습니다. 그러나 끝내 가사 실수를 하고 말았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오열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팬들은 왜 이렇게 힘든 안무와 어려운 곡을 빈예서에게만 맡겼느냐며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책임을 물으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번 탈락에 대해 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의 점수 배정 방식에 큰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음원 투표가 제대로 반영되기 전에 마스터 점수가 과도하게 적용되었다며 빈예서가 탈락하지 않도록 대국민 응원 점수가 반영되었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프로그램 측이 빈예서의 탈락을 예견한 듯 준결승 무대를 일부러 빈예서에게 불리하게 조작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즐겨보던 한 네티즌은 이게 무슨 경쟁이냐? 이미 정해진 탈락자는 빈예서였던 것 같다며 소름 돋는 음모론까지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빈예서의 보호자는 이 같은 불공정한 시스템 속에서 빈예서가 탈락한 것은 매우 아쉬운 일이라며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더불어 빈예서의 콘서트가 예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보호자 측의 결정으로 인해 그녀는 이번 공연에 불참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보호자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프로그램에 대한 보이콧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많은 팬들은 이제는 프로그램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 빈예서를 이렇게 대우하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지지할 수 있겠는가? 라며 한 목소리를 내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각종 SNS를 통해 보이콧을 위한 서명운동까지 시작한 상태입니다. 빈예서의 탈락을 둘러싼 이번 논란은 언론에서도 크게 보도되고 있으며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매일 수천 개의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냐, 빈예서를 탈락시킨 것은 프로그램의 큰 실수다라는 반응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던 그때 콘서트 예매는 시작되었지만 의외로 표가 팔리지 않았다는 보도가 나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마치 빈예서가 없는 무대가 무의미하다는 듯이 관객석이 텅 비어 있다는 이야기에 그녀가 자리를 비운 여파가 생각보다 클 것이라는 예상이 떠오릅니다. 또한 그녀의 향후 일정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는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TV조선에서의 눈물의 스페셜 무대와 함께 전국 팬미팅이 예고되어 있으며 그 열기만큼은 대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최근 그녀가 새로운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다는 깜짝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진주시의 홍보대사로 빈예서와 또 다른 참가자 치수연이 함께 이름을 올린 것이죠. 이 소식에 팬들은 환호하고 있으며 진심으로 그녀의 성공을 응원하는 마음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탈락은 단순한 결과가 아닌 팬들과 대중의 열렬한 지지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과 열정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번 사건이 오히려 빈예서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녀가 진주시의 홍보대사로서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게 된 것은 빈예서의 앞날에 더 큰 성공을 예고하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재능이 더 큰 무대에서 빛날 날을 기다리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앞으로 보여줄 이야기와 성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도전을 지켜볼 모든 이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사로잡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